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아, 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?
한화시스템 11,100원에 30% 가지고 있거든요.
11,100원에 30%요.
예, 예.
지금 가격이 거의 비슷하네요. 그쵸?
11,000, 예, 예. 안 그래도 제가 종전에 방산주 그 태조 이방원 할 때 제가 한번 들어갔다가 먹고 나왔는데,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이게 10,000원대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길래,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10,000원대에서 11,000원대에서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렇게 이 매수를 해가 지금 담고 있는 중인데, 이걸 어떻게, 앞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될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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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음, 아, 어떻게 해야 될지.
예, 예.
저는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
예.
이제 평소에 그 단타를 좀 자주 하시나 봐요. 그쵸?
단타하는 게 제가 이제 뭐, 우회하면은 뭐 중기인데,
어. 아, 네. 아, 네.
그래서 제가 전번에 이제 뭐 태조 이방원도 한번 이제 그러다가 쭉, 저도 이제 한 종목 하고 나면은 그것으로 이제 이래 정리하는 편인데, 한 날 보니까 마치 또 다운돼 내려왔길래, 아, 이것도 저점인가 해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 조금씩 이래 이제 이래 묻어나간 입장인데.
어, 네. 네. 음, 음, 네. <laughs> 네. 네. 제가, 음, 그렇죠. 근래 들어서 우리가 태조이방원이라는 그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, 기관 쪽에서. 근데 이제 태조이방원이라는 그건 사실 이거는 입맛대로 끼워 맞춘 거예요, 어찌 보면은.
예, 예.
이제 사실 우리가 어떻게 태조이방원이라는 거에 딱 맞춰갖고 종목들이 올라가겠습니까? 이건 좀 이상한 거잖아요.
예,
그러니까 그 이름에 맞추기 위해서 이제 버릴 거 버리고 뭔가 끼워 맞추면서 그 이름을 맞춰버린 거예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니지만 포함시킨 것도 있고, 그죠? 그리고 포함시켜야 되는데 안 시킨 것도 있고.
예,
그래서 지금 이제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방산주들 많이 아마 관심 갖고 있는 것들이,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지만 또 북한에서 또 도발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직 이제 이런, 그리고 또 이제 대만 쪽에서 이제 중국과의 그 문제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
그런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문제 아니겠습니까? 그게 지금 이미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. 근데 이미 전쟁이 딱 지금 시작이 됐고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지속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 방산주들은 이미 그 전에 주가가 먼저 반영이 한번 되지 않았을까요?
예, 예.
그렇죠?
아,
코로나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코로나가 2020년도에 시작이 됐지만 지금까지 아직 지속되고 있죠. 그런데 코로나 때 2020년도에 올라갔던 종목들이 지금 어때요? 다 빠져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때 올라오고 나서 아직도 지금 지속되고 있지만 코로나가 그런 것처럼 초기에 어떤 큰 이벤트, 그걸 넘어가는 이벤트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게 지금 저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.
그렇죠.
왜냐하면 주가가 한번 탁 튀어 올랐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차라리 이거는 지금 손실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종목 교체를 해서 조금 다른 종목으로 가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.
저는 이제 이 10,000원대가 좀 이래, 제 생각에는 좀 저점으로 계속 횡보를 하다 보니까, 혹시 또,
네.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아직 저점이 안 잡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요.
지금 이 바닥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이제 차트를 보더라도 이 바닥에 그게 좀 되게 얕아요.
예.
얕은 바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거래도 지금 별로 없죠. 그죠? 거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 반등 시에도 거래가 순차적으로 좀 들어와 줘야 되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
바닥 신호가 나오려면. 근데 그런 게 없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리고 이미 물량들도 분산이 돼버렸고. 그래서 차라리 교체로 가시는 게 조금 더 속 편하게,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네, 손실 아니잖아요.
아,
그죠?
그럼 지금 이게 그럼 정리하고 뭐 다른 쪽으로 가는 게 낫다 이 말씀입니까, 전문가님은?
네. 네, 맞아요. 정 미련이 남으시면 10%만 남겨두시고 가세요.
<laughs>
아시겠죠?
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, 응원하겠습니다. 네.